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기업가가 꿈이었는데요. <laughs> 스타트업이라는 어떤 하나의 모델이 사회적인 임팩트를 주는데 굉장히 파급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계속적으로 이 스타트업에 도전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오펫 대표 최현일이라고 합니다. 저희 정말 어려운 순간부터 쭉 이렇게 지켜봐 오셨는데 더 좋은 사업의 성과로 <laughs> 그 응원을 보답해 드리려고 많이 동기부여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페오펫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페오펫은 출생부터 장례까지 연결하여 펫 모든 생태계를 하나의 모바일 앱에 담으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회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시리즈 A 라운드를 유치 중에 있으며 관심 있으신 투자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 채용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기업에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펫 시장은 새로운 가족 시장입니다. 나는 돼지고기를 먹어도 되지만 우리 아이는 소고기를 먹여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반려인구는 1,500만을 형성하고 있으며 국내 시장 규모는 4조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30%씩 성장을 하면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펫 시장의 이면에는 하나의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유기견 문제입니다. 연간 13만 마리가 유기가 됩니다. 이 중 90%는 가족 품에 돌아가지 못하고 안락사가 됩니다. 정부는 이 유기견을 관리하는데 연 200억 원의 예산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동물 등록이 되지 않은 동물이 많기 때문입니다. 해외는 유기견 비율이 굉장히 적은데요. 동물 등록률을 보시면 최소 70% 이상을 넘게 됩니다. 국내는 20%채밖에 되지 않습니다. 등록이 되지 않은 펫은 주인과 매칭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인의 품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정부는 동물 등록을 법제화시켜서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동물 등록률이 올라가고는 있지만 폭발적으로 늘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본질적으로 기존의 동물 등록의 프로세스를 혁신해야지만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기존에는 동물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구청에 2번을 방문해야 되고 우리 펫이 등록되기까지 7일이 소요가 됐습니다. 하지만 페오펫 등록 서비스를 활용한다면 모바일만 있으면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아이를 등록 접수를 할 수가 있고 구청에는 하루면 충분합니다.
저희는 누적으로 30만 마리 펫을 등록시켰고 전 세계 최초로 강아지 신분증을 만들어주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는 국내 시장에서 펫 신원 정보를 만들어주는 압도적인 1등 회사입니다. 더 나아가 펫 분양샵 300개 저희 펫 QR코드 등록 시스템을 설치를 하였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신규 분양이 될 때 바로 현장에서 등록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미등록이 될 여지가 없습니다. 이 300개 펫 샵을 통해서 월 5천 마리 이상 강아지들이 페오펫 마이크로칩에 tagging되고 있으며 이는 연간 분양되는 강아지의 50%가 페오펫에 tagging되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저희는 이마트24 편의점과 6,000개 POS와 연동하여서 어떻게 보면 등록을 하지 못한 그 유저분들도 간편하게 내 동네 주변에서 편의점에서 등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롯데그룹 세븐일레븐과도 협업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펫 데이터를 활용하면 펫의 종, 나이, 병력 등을 활용해서 각 생애 주기가 확장이 될 때 어떤 서비스를 맞춤 타겟해줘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중 commerce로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6개월 동안 commerce를 실험한 결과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매월 평균 120%를 성장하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이 폭발적인 성장의 요인은 기존 동물 등록 유저가 13%가 commerce로 전환이 되고 23% 신규 월 등록된 유저가 전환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래프를 보시면 굉장히 신기한 그래프라고 말씀드릴 수 같은데요. 보통은 월 재구매율이라는 것은 연속이 될 때 완만하게 떨어지는 그래프입니다. 하지만 페오펫은 펫 등록 데이터로 이탈한 유저들을 맞춤 타겟팅을 하기 때문에 계속 유저들이 돌아오게 되고 그 결과로 월 재구매율이 신기하게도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입니다. 뿐만 아니라 commerce의 매출의 핵심 지표인 고객 객단가는 시장 평균 대비해서 상당히 높습니다. 39%가 높고 재구매율은 44%가 높습니다. 스타트업의 성장 속도를 결정짓는 고객 획득 비용은 심지어 5분의 1이 낮습니다. 이 모든 지표들이 의미하는 것은 펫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사업 구조를 페오펫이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희는 작년 27억 원의 연매출을 내며 흑자 전환을 하였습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은 작년 매출을 뛰어넘었고 페오펫의 매출 비중이 하반기에 많이 쏠려 있다는 것을 감안을 한다면 올해 연매출은 100억 원 이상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달 저희는 펫 보험과 구독 멤버십이라는 아주 파급력 있는 제품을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이 내년 안정권에 들어서게 되면서 내년 300억 원의 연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B2C 플랫폼을 통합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왼쪽에 보시듯이 저희는 B2B pet 생산업에서부터 부모견과 자견의 혈통을 디지털화하여 경매, pet shop으로 흘러가는 모든 pet의 DB를 사전에 페오펫 시스템에 tagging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pet이 tagging이 되고 나서 등록이 되면 이 pet이 부모가 주인이 누구고 어디 병원을 가며 어떤 보험을 들고 어떤 사료와 간식을 구매하는지 모든 평생의 삶의 이력을 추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비전을 현실화할 수 있는 저희 팀은 pet을 키운 경력이 100년이 넘습니다. 그리고 저는 강아지 분양을 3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수백만 마리의 강아지를 분양하고 삶의 이력을 관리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pet 산업의 본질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pet 전체 생태계를 하나의 모바일에 담을 수 있는지를 뼈저리게 실험하고 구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pet을 정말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강아지를 키우는 걸 너무나 많이 목격할 수가 있죠. 그런 반려동물의 첫 만남부터 이별까지 페오펫이 평생 책임지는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